안녕하세요, 지인쌤입니다. 이천이십 년 마지막 시장동향 리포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짧은 십 일 기간 동안보다는 구월 이십일일과 십이월 이십일일 요 석 달 기간 동안에 일어난 시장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우리가 육일칠 칠공 대책 이후에 시장이 갑자기 급변한 시점이 추석 전후 무렵이었죠. 그래서 구월 이십일일과 십이월 이십일일 요 사이에 시장들이 어떻게 변화됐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략 보니까 이천이십 년도는 정말 다사다난한 한 해였습니다. 코로나로 시작해서 마지막 연말인 지금 코로나로 끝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육일칠 칠공 강력한 대책 때문에 그 대책에 힘입어서 이제 비규제 지역으로 가다 보니까 지금 하반기 쪽으로는 거의 부산, 울산, 경남 그리고 광역시군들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던 그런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도는 어떻게 될 건지, 최근에 십이월 십칠일 또 굉장히 많은 곳에 규제가 지정이 됐죠. 그 속에서 우리가 어디로 또 볼 건지에 대한 부분들도 뭐, 어, 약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우위 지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우위 지수 같은 경우는 케이비에서 나온 지표입니다. 음, 백 이상 되는 지역 같은 경우에 매수자들이 많다라고 보는 건데, 어, 투자자 관점에서는 좀 더 숫자를 낮게 보셔야 되겠죠. 그런데 어쨌든 지금 십이월 십사일 요 기점으로 보니까 매수자 우위 지수가 백 이상 넘는 지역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면 서울, 대구, 광주, 대전, 울산, 경기, 강원, 전북, 경남 거의 대부분 지역이 지금 백이 넘었고요. 그리고 충북 같은 경우도 지금 구십구 점 사사이며 거의 백에 가까운 숫자이고요. 그 다음 제주도 마찬가지로 제주도 같은 경우도 지금 구십육 점 칠, 부산 같은 경우도 살짝, 어, 떨어졌다가 지금 팔십구 점이니까 전국이 지금 매수의 시장으로, 그러니까 매수자들의 시장으로 돌아섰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좀 불장이라는 의미인 거죠. 그래서 굉장히 시장이 좋습니다. 전국 매매 가격 증감률 탑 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과 그리고 십이월 이십일일 석 달 기간 동안의 가격 변화값을 볼 건데요. 전국 랭킹 십입니다. 일 등이 경기도 김포시, 최근에 육일칠 대책위로 풍선지역으로 많이 언급됐던 지역 중에 하나였죠. 그리고 이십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부산 강서구가 십구 퍼센트, 해운대구가 십칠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추석 이전에 한번 증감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추석 이전의 증감률은 칠월 이십일일과 구월 이십일일 사이에 보니까 첫 번째는 이제 세종입니다. 어, 올해 통틀어서 가장 많이 상승했던 지역을 본다면 세종이었죠. 당연히 세종 같은 경우는 매매도 그렇고 전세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세종이 십오 점 오 퍼센트로 많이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등이 노원구입니다. 서울 노원구가 팔 점 사, 그리고 도봉구가 칠 점 육팔. 이렇듯이 올 상반기 같은 경우는 서울이 굉장히 강세였습니다. 서울에서도 약간 외곽적인 지역, 구억 이하인 지역들이 강세였는데 실질적으로 올 하반기에 들었을 때는 오히려 지금 다른 지역으로 좀 퍼져나갔죠. 그래서 김포, 강서, 해운대구 증감률도 보시면 칠월에서 팔월, 구월 삼 개월 동안의 증감률보다 확연히 증가됐다는 걸 우리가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자리는 거의 세종 빼고는 거의 한 자리 숫자였는데 지금은 거의 이십 퍼센트가 육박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전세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전세 같은 경우도 지금 올 가을에 굉장히 전세가 기회적으로 전세가격 상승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세종이 일 등입니다. 세종이 일 등이고요. 거의 이십이 퍼센트이고요. 그 다음에 강서구가 십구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리고 하남이 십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세종 같은 경우에 같은 기간 내에 매매보다 전세가 훨씬 더 상승이 좋았죠. 그리고 강서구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비슷비슷하고, 그다음 하남 같은 경우도 지금 매매는 오 점 구칠이었는데 전세는 십팔 점 칠오니까 굉장히 전세가 확연히 강세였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죠. 그러면 그 이전 석 달도 한번 볼까요? 그 이전 석 달 같은 경우도 전세 일 등 같은 경우는 경기도 화성시였습니다. 팔 점 팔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등이 하남시 팔 점 육, 그리고 서울 강동구가 칠 점 구. 그러다 보니까 하남 같은 경우는 칠월 달부터 계속 꾸준히 지금 전세가 굉장히 높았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다음으로는 풍선 지역에 관련돼서는 웬만한 지역들 다 어디신지 아실 거예요. 그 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운동장이 평평해지면 다시금 회귀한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다시 상급지에 대한 부분을 수도권을 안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에 관련돼서 한번 증감률을 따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서울입니다. 서울 매매 기준으로 상승 지역 탑 텐을 한번 보니까 기간은 그대로 삼 개월입니다. 삼 개월 기간 동안 보니까 도봉구가 육 점 삼육 퍼센트, 그리고 은평구가 육 점 이, 그리고 동대문구가 오 점 사팔. 위치적으로 보면 도봉구, 그 다음에 은평구, 그리고 동대문구 이런 식으로 약간 중심보다는 외곽에 있다는 걸 좀 알 수가 있죠. 전세도 한번 볼까요? 전세 같은 경우는 지금 강동구가, 강동구 여기 있죠. 강동구가 구 점 사일 퍼센트를 가장 높고요. 삼 개월 기간 동안. 그 다음에 도봉구, 도봉구는 아까 매매도 좋았죠. 매매도 좋았는데 구 점 일일 퍼센트, 그 다음에 노원구 팔 점 이오. 도봉구, 노원구 같은 경우는 매매도 좋고 전세도 좋은 그런 지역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강동구 같은 경우는 지금 전세가 굉장히 강세인 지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경기도도 한번 보겠습니다. 경기도는 보나마나 일 등이 김포죠. 김포가 이십 점 오 퍼센트로 가장 상승률이 높고요. 그 다음에 파주, 그 다음에 광주시, 경기도 광주죠. 경기도 광주 이런 식으로 상승을 했고요. 여기 파주, 김포는 붙어 있으니까 어차피 연접되어 있으니까 영향을 미칠 거고, 김포 같은 경우는 규제가 됐고, 이제 파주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이월 십칠일 날 이제 규제가 들어갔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퍼져나가는 것들이 눈에 보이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조건들이 비슷해지다 보니까 지금 오히려 여기 일산 쪽에 움직임이 좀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세도 한번 볼까요? 전세는 아까 뭐 압도적으로 하남이 좋았죠. 하남 같은 경우는 삼기 신도시 사전 청약 거주 요건 때문에도 하남 쪽으로 굉장히 많이 갔고요. 그리고 서울과의 접근성도 굉장히 좋죠. 그러다 보니까 하남 같은 경우에 십팔 점 칠오 퍼센트, 그리고 경기도 성남 분당구가 십육 점 팔팔 퍼센트, 그리고 광명이 십육 점 칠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인천도 한번 보겠습니다. 인천 매매 증감률 탈퇴는 한번 보면 서구가 삼 점 육, 그리고 중구가 삼 점 오구, 그리고 연수구가 삼 점 일이 비슷비슷합니다. 그렇죠? 비슷비슷하고, 근데 보시면 옆에 매매보다는 확실히 전세가 훨씬 셉니다. 그렇죠? 서구 같은 경우에 전세가 칠 점 육사, 그리고 중구는 팔 점 구육, 거의 구 퍼센트 이내, 그죠? 연수구는 육 점 칠구 퍼센트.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인천 같은 경우도 매매보다는 전세가 확연히 증가세가 강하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전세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전세를 보면 전세도 보시죠. 중구, 그리고 서구, 연수구 이런 순서대로 매매보다는 전세가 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수도권으로 구월달 그리고 십이월달 요 기간 동안에 매매도 삼 퍼센트 상승을 하고, 그리고 전세는 십 퍼센트 상승. 이야기는 매매보다 전세가 훨씬 더 많이 상승한 지역을 찾겠다라는 거죠. 이렇게 조건값을 넣으니까 지금 이렇게 리스트에 나와 있는 지역이 나왔습니다. 제가 기준 정렬은 뭘로 했냐면 전세 가격 증감률로 했습니다. 전세 가격이 가장 많이 증가했던 지역이 어디냐라고 보니까 일 등이 하남시입니다. 우리 앞에서 계속 봐왔죠. 그래서 하남 같은 경우는 요 석 달 기간 동안 십팔 점 칠 퍼센트가 상승을 해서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전세가율은 지금 육십육 퍼센트 정도 되고요. 반면에 매매 증가율 같은 경우는 육 퍼센트밖에 안 되죠. 그 다음에 이 등이 성남시 분당구입니다. 분당구 같은 경우는 십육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오십팔 퍼센트, 전세가 비율이 좀 낮은 편이네요. 그럼 쭉 보시다 보면 매매가 증감률이 가장 높은 지역은 김포네, 그렇죠? 김포 같은 경우에 지금 풍선 지역으로 매매 가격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죠. 전세 가격도 상승을 했지만 매매 가격이 월등하게 상승을 많이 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보면 지금 매매보다 전세가 좀 많이 상승한 지역, 나머지 대부분 지역들인 거네, 그죠? 그래서 지금 하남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이런 지역들인데 그 중에서도 좀 전세 가율, 우리가 매매하고 전세 기준의 값이 이렇게 좁혀져 있는 지역을 보니까 어디냐 보니까 경기도 광주하고 그리고 경기도 오산이 칠십이 칠십사 퍼센트 형태로 이제 평균입니다. 그래서 매매 같은 경우는 팔 점 구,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는 십일 점 팔, 그리고 오산 같은 경우는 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 그리고 전세는 십일 점 육 퍼센트가 상승해서 생각보다는 매매보다는 전세가 훨씬 더 많이 상승을 했고, 전세가율도 칠십이, 칠십사 정도 되니까 어, 나름 이제 투자금이 작게 들어가는 그런 지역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수도권에 최근 삼 개월 기간 동안 매매보다 전세 가격이 좀 더 많이 상승한 지역을 보니까 지금 이런 지역들이 나오더라 라는 걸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특강도 단위로 실거래 비율을 한번 보겠습니다. 비율이라 하면 우리가 월평균 거래량을 뽑아냅니다. 그렇죠? 그래서 월평균 거래량 기준 백입니다. 백 기준으로 퍼센테이지로 이제 비율을 표기를 한 거죠. 그러면 십이월 이십일일 기준입니다. 수집일. 그러면 십일월 달에 거래량이 백 퍼센트가 다 채워지는 시점이 언제냐? 십이월 삼십일일이겠죠. 그래서 아직 수집되고 있는 상태이고, 그 속에서 지금 특강도 기준으로 지금 거래가 가장 많이 이루어진 지역이 어디냐 보니까 경남이고 대구고 부산이고 울산입니다. 거의 부울경이죠. 부울경대네요. 부울경대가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한번 봅시다. 경남 같은 경우에 십일월 달에 거래가 지금 백 퍼센트 채워지지 않았는데 지금 이백 퍼센트죠. 이백구 퍼센트인 거고요. 그럼 대구 같은 경우도 이백칠 퍼센트, 부산이 지금 이백오십일 점 구 퍼센트 많이 했고요. 그 다음이 울산이 이백삼십 퍼센트 이런 형태로 지금 부울경대가 지금 거래가 비율이 가장 높은 형태고요. 십이월도 지금 아직 수집이 많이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십이월 달에 거래가 좀 되는 지역이 보니 강원도가 지금 거래가 좀 되는 것 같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강원도, 경북, 그 다음에 전북, 그리고 충남 이런 지역들이 지금 노란 색깔이라는 말은 지금 요 비율이죠. 팔십에서 백십 퍼센트 거래 비율이라는 거, 왜 십이월 달 거래량을 다 채워주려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벌써 지금 팔십 퍼센트가 넘었다는 것은 거래 비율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약간 바톤을 이어받아서 이런 지역들이 지금 거래가 좀 많이 활성화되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강도 기준으로 한번 랭킹도 한번 매겨봅시다. 당연히 뭐 부울경대겠죠. 부울경대가 이렇게 순서대로 되어 있고요. 이백팔십일 퍼센트, 이백삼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이고, 요게 지금 매매고 요게 전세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지금 매매가 훨씬 더 거래가 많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전세 같은 경우도 요런 이제 인천 쪽이라든지 충북이라든지 광주, 전남, 부산 요런 지역들이 지금 전세 거래 비율이 조금 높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시군구 단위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시군구 단위로 전국입니다. 전국 거래 비율이 가장 높은 지역을 보니까 김포가 규제 지역이 되면서 그 다음에 파주로 풍선 효과가 있을 거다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파주 거래량이 높죠. 파주 거래량 십일월 달이 보니까 삼백팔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채워진다면 여기도 사백 퍼센트가 넘겠죠. 그 다음에 이 등이 강서구, 기장군 요렇습니다. 지금 강서구 같은 경우는 이번에 부산에 이제 규제 지역으로 조정 지역으로 들어갔죠. 그런데 기장군 같은 경우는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으면 이제 기장군 같은 경우는 거래 비율이 좀 더 증가할 수 있을 거라고 예측은 됩니다. 예측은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십일월 달 거래비율이 높은 이제 일 등에서 십 등인데 일 등에 십 등에서 부산이 무려 몇 개 있냐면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무려 일곱 개의 지역이 부산입니다. 그래서 부산이 이번에 칠일공 대책 이후에 수혜를 입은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형태인 거죠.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고 지금은 이제 중구 기장군 빼고는 모두 이제 규제 지역으로 들어갔다라고 볼 수 있겠죠. 다음으로는 이제 지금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시장을 읽을 수 있는 지표인 거죠. 매물 감소를 한번 보겠습니다. 매물 감소를 볼 건데 매물이 감소하다는 것은 시장이 지금 요 지역으로 가서 물건들을 빠르게 소진하거나 매도자들이 물건을 가격이 오르니까 걷어들이거나 두 가지 이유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구월 달에서 이제 십이월 달 요 기간 동안에 매물 감소가 가장 많이 이루어진 지역이 어디냐 보니까 경기도 양주입니다. 양주 같은 경우는 이번에 규제 지역에서 빠져 있는 지역이죠. 그래서 아마도 경기도 풍선효과에서는 대표적인 지역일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월 달에 요 평균 거래액 이천삼백 건 정도 됐죠. 그런데 지금 십이월 달에는 천삼백, 한 천 건이 줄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 매물이 줄었다라는 거죠. 굉장히 많이 줄었죠. 그 다음에 이 등이 경기도 의정부입니다. 의정부 같은 경우도 지금 삼천이백 건이었는데 천구백 건이니까 많이 줄었죠. 그 다음에 삼 등이 고양시 일산서구죠. 일산서구가 지금 요것도 거의 한 사십 퍼센트가 줄였으니까 요 위에 상위권에 있는 이 지역들은 지금 매물들이 굉장히 빠르게 소진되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는 육 대 광역시 매물 감소 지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달하고 십이월 달에 보니까 와, 상위권의 대부분의 지역이 일 등에서 칠 등까지가 다 대구입니다. 대구, 남구, 달성구, 중구, 달서구, 수성구, 그 다음에 서구, 북구 거의 상위권에 있는 애들이 대구입니다. 왜 그러냐면 부산에 많이 급등을 하다 보니까 이제 퍼져나가는 지역이 대구였습니다. 대구였는데 대구 같은 경우가 지금 아직도 지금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마이너스 무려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구월 달에 평균 매물 건수가 구백삼십칠 건이었는데 지금 십이월 이십일일 날 사백십칠 건이고 거의 반토막이 난 거죠. 달성군 같은 경우도 사천삼백 건인데 이천백 건, 그리고 중구 같은 경우도 천육백 건인데 팔백육십 건, 이런 식으로 대구에 있는 거의 모든 지역의 매물들이 굉장히 빠르게 지금 빠지고 있다라는 것을 이 데이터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니까 이제 부산 기장군이죠. 기장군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번에 조정지에서 빠져 있는 그런 지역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귀신같이 그런 지역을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 대체적으로 대구와 부산 그리고 인천 연수구도 지금 매물들이 이제 빠지고 있다. 그래서 칠천백 건이었는데 지금 오천백 건으로 인천이 들어왔네요. 인천이 들어왔고 연수구 같은 경우 인천의 대장인 거죠. 그래서 대장이 지금은 규제가 많이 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싸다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매물들이 좀 빠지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기타 지방의 매물 감소 지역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지방의 매물 감소 지역 같은 경우는 일 등은 경기도 김천시입니다. 김천시에 구월 달에 평균 거래량이 보니까 구백 건 정도 되는데 지금 십이월 달에 오백삼십육 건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등이 양산입니다. 양산 같은 경우 사천육백 건, 그리고 삼천 건, 그리고 삼 등은 서북구인데 서북구는 이제 조정지역이 묶였는데, 어, 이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죠. 계속 빠질 것인지 안 그러면 실질적으로 어, 이제 멈출 것인지. 육천칠백 건에서 지금 사천육백 건. 이번에 조정지역이 많은 곳이 묶이다 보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양산, 김해, 아산 이런 쪽으로 이제 실제로 비규제 지역으로 이제 풍선 지역들을 좀 살펴보고 있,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서북구 같은 경우는 지금 규제가 돼서 아마 아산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밑으로 내리니까 아산이 있네요. 아산 같은 경우에 지금 삼천삼백 건인데 이천칠백 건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구미, 김해 돼 있죠. 이런 형태로 지금 매물들이 빠르게 빠지고 있는 지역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앞에서는 우리가 삼 개월 기간 동안 어쨌든 시장의 움직임을 좀 살펴봤고요. 그리고 짧게도 한번 봐야 되겠죠. 십이월 십일일과 그리고 십이월 이십일일로 십 일 기간의 움직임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니까 지난 십 일 기간에 일, 이, 삼 등은 부산이었습니다. 강서구, 동래구, 해운대구였고요. 그런데 지금 십이월 십일일과 십이월 이십일일 보니까 일 등은 그대로 강서구입니다. 강서구가 오 점 일사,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죠. 왜냐면 이 점 팔사도 좀 높은 비율입니다. 그런데 거의 두 배 가까운 오 점 일사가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등이 창원 성산구가 사 점 팔칠, 그리고 연제구가 지금 삼 점 오오 이렇게 갔다는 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지금 웬만한 묶인 다 있죠. 성산 있고 의창 있고 뭐 김포, 뭐 지금 묶일 만한 지역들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알 수 있습니다. 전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앞에서 매매랑 전세랑 같이 보는데 전세가 받쳐주는 지역 같은 경우는 계속 강세가 더 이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강서구 같은 경우에 열흘 전에도 전세가 굉장히 세었습니다. 이 점 오이 퍼센트였고요. 그리고 지금 이번 십이월 십일일과 이십일일로 열흘 기간에도 보면 전세가 사 점 오팔이죠. 사 점 오팔인데 아까 매매는 얼마였나요? 오 점 일사. 그러니까 전세가 얼마 정도 받쳐주니까 계속 강세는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성산구, 의창구도 지금 삼 점 일칠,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전세 비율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수도권이 이제 보이죠. 수도권이 수지구, 그 다음에 분당구, 그 다음에 기흥구, 용인시 이런 지역들이 지금 서울과의 접근성도 좋고 전세, 어, 상승률을 지금 계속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전국적으로 청약 경쟁률이 좀 높은 단지를 한번 볼 건데요. 일 등이 분양가격이 천칠백만 원이었습니다. 부산입니다. 부산 수영구 남천동인데요. 남천동에 이천이십 년도 분양한 평당 가격은 한 천사백 정도 됐는데 지금 천칠백이니까 굉장히 분양가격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청약 경쟁률은 오백오십팔 대 일이었습니다. 굉장히 세죠. 근데 이게 입주 세대에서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이백십칠 세대인데 아무래도 입지적으로 좀 그거 하다 보니까 청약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이런 청약 경쟁률을 통해서 그 지역의 매수 심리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심리가 아직도 어, 뜨끈뜨끈 살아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강동구, 서울 강동구죠. 강동구 고덕 아르테스 미소지움이라는 단지입니다. 이 같은 경우도 지금 분양가격이 평당 가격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이천육백만 원이고 여기도 오백삼십칠 대 굉장히 따끈따끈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세보다 낮은 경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신건을 보는 거예요. 신건을 보는 거고, 우리 경매가 감정평가했던 시점과 물건이 나오는 시점이 대략 한 육 개월에서 한 십 개월 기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감평 시점에 가격이 계속 우상향을 하는 이런 단지 같은 경우는 우리 감평했던 가격과 지금의 시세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거를 저희가 알려드리고, 그거는 추진이 내 집 마련하실 때 굉장히 좋은 팁입니다. 그래서 경기도 하남시에 있는 한솔 리치빌이라는 아파트입니다. 서른두 평형대인데 지금 감정평가는 사억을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 실거래 가격은 육억 이천이라는 거죠. 그럼 매물 가격은 아마 더 높을 겁니다. 그래서 차이가 많이 나서 실질적으로 시세보다 좀 싸게 낙찰을 받아서 내 집 마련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인 거죠. 밑에 하나 더 볼까요? 해운대 자동에 있는 하목타운이라는 스물한 평대 아파트인데 얘도 지금 감정평가는 이억 구천육백입니다. 그런데 실거래 가격은 사억 오천이니까 차이가 많이 나거죠. 거의 한 일억 육천 정도 나네요. 이렇게 좀 살펴봤고요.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 년 구월 달과 그리고 십이월 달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매수우위 지수 백 이상 되는 지역은 서울, 대구, 광주, 대전, 울산, 경기, 강원, 전북, 경남 웬만한 지역이 지금 다 매수우위 지수 백이 넘어갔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삼 개월 기간 동안 매매 가격의 동향을 보니까 일 등은 경기도 김포시가 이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 등은 부산 강서구가 십구 퍼센트, 그리고 해운대구가 십칠 퍼센트. 매매 전세 모두 강한 지역은 부산 강서구입니다. 매매는 십구 퍼센트, 전세도 십팔 점 팔 퍼센트 거의 비슷비슷하게 지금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 규제 조정 지역이 묶으면서 계속 갈지 안 갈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강서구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신축입니다. 그래서 신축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좀 저렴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계속 이 전세가 받쳐준다면 계속 갈 수 있겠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이 밑으로는 수도권 한번 보겠습니다. 수도권 삼 개월 기간 동안에 가장 많이 상승한 지역을 보니까 도봉구, 은평구, 동대문구인데 매매보다는 전세가 훨씬 더 강하게 상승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전세가 좀 더 강한 지역은 강동구, 도봉구, 노원구라는 걸 알 수 있고, 경기도도 한번 보겠습니다. 경기도 같은 경우도 지금 매매 같은 경우는 김포, 파주, 광주였습니다. 그런데 전세는 하남, 분당, 광명 이런 형태로 지금 경기도도 김포 빼고는 매매보다는 전세가 훨씬 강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인천 같은 경우는 지금 매매는 거의 뭐 약보합 상태죠. 서구 삼 점 육 이러니까 서구, 중구, 연수구인데 지금 전세 같은 경우는 중구, 서구, 연수구 형태로 인천도 매매보다 전세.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수도권 같은 경우는 매매보다는 전세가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이 전세 에너지가 더 강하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매매까지 영향을 미치고 매매도 갈 수 있다. 왜냐하면 지금 조정이 어느 정도 조건이 비슷한 지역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시 회귀할 수 있다라 볼 수가 있고요. 수도권의 매매보다 전세가 높은 상승한 지역을 보니까 하남, 그리고 성남시 분당구 광명, 김포, 화성, 용인 수지구, 기흥구, 광주시 오산, 그리고 수원시 영통구 구리 이런 지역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달에 전국 실거래가 평균 탑텐을 보니까 파주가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 강서구, 기장구 이런 순서대로 지금 거래량이 탑쓰리 알 수 있다. 또 최근 삼 개월 기간 동안 온라인 매물 감소 지역 탑을 볼 건데요. 지금 가장 빠른 지표입니다. 그래서 시장에 지금 매물들이 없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지표여서 수도권 한번 볼게요. 수도권 같은 경우에 경기도 양주시, 그리고 의정부시, 고양 일산 서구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육 대 광역시 같은 경우는 대구 남구, 그 다음에 대구 달성군, 그리고 대구 중구, 그리고 기타 지방 같은 경우는 김천시, 그리고 양산시, 그리고 천안 서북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연말 코로나로 확진자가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따뜻하고 건강한 연말 보내시고요. 저는 내년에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화이팅!